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마음의 보약, 마음의 치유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보약, 마음의 치유, 이 뭐 같은 말인가? 다른 말인가? 마음의 보약과 마음의 치유, 꿈, 깡, 끼, 끈, 꾀, 꼴, 꾼이라는 동영상을 제가 올렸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7가지 아주 중요한 기질이죠. 꿈이 있고, 깡이 있고, 끼가 있고, 끈도 있고, 꾀도 있고, 꼴, 꾼. 거기에 이제 최순남님께서 댓글 주셨는데, 행복이 먼저다를 항상 듣고 용기를 내고 마음의 의지도 하고 자꾸 듣게 됩니다. 제가 힘든 일을 당해서 마음에 깊은 상처를 입었는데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공감을 하고 마음의 치유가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좋은 채널을 알게 되어 행운입니다. 많이 배웁니다. 댓글은 처음 달아봅니다. 항상 지혜로운 말씀 감사합니다. 세상 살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꼭 누르고 듣습니다. <laughs> 네, 아주 감사한 댓글을 주셨네요. 마음의 치유를 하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많은 분들이 마음의 보약, 마음의 치유, 여기에 차이가 있고 순서가 있다라는 것을 모르시는 분도 의외로 많습니다. 우리가 상처를 입었잖아요. 그리고 몸이 아주 망가져 있다. 그러면 몸을 추스리고 난 다음에, 그 상처를 추스리고 난 다음에 건강하기 위해서 보약을 먹어야 되는 거죠. 기력이 없는 상태에서, 만신창이가 되는 상태에서 바로 보약을 먹어버리면 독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 약, 보약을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몸이 기초 체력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상처를 치유하고 그 다음에 보약 같은 좋은 것들을 섭취해야지만 그 보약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상처가 나 있는 상태에서, 만신창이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때 좋은 거라고 덥석덥석 보약을 먹어버리면 소화도 안 되고 받아들이질 못하는 거죠. 어떤 A라는 사람이 너무나도 큰 배신을 당해서 너무나도 힘든 상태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심한 정신적 데미지로 와서 우울증 혹은 공황장애까지, 정신적 불안장애까지 번져 있는 상태에서 마음의 보약이랍시고 정신 차려, 너보다 못한 사람도 많고 힘내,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 다 좋은 말이잖아요. 세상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살아. 뭐 좋은 마음의 보약 같은 말이지만 이 구석으로 끝까지 몰려있는 상태에서 보약이랍시고 옆에서 야, 긍정적으로 살아. 그거 가지고 왜 그래? 힘내! 그런 말은 너무나도 깊은 상처에 있는 사람에게는 적용이 안 된 겁니다. 어느 정도 기초 체력을 다지고 그 배어있는 상처를 치유를 하고 그 다음에 뭐 그런 어떤 긍정적으로 살아라, 성실해라, 감사하면서 생각해라, 이제 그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음의 치유가 먼저 돼야 됩니다. 마음의 치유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위로를 받아요. 위로. 따뜻한 공감과 위로. 그럼 따뜻한 공감과 위로를 본인 스스로를 위로하고 스스로를 공감하고 스스로가 사람을 잘못 봤던 실수 잘못에 용서를 하고 스스로 위로를 하는 것이 바로 마음의 치유가 됩니다. 아주 중요한 순서라는 거죠. 그런 치유를 하고 나서 완전한 그런 상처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치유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약을 먹어서 더 건강한 정신, 튼튼한 정신을 만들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치유가 먼저고 그 다음에 보약을 먹어야 되는데, 많이 힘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처음부터 막 보약을 먹으면 먹혀지지도 않고 효과를 낼 수도 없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마음에 깊은 상처를 가지고 있는데 그 치유를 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 거죠. 스스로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남들이 이걸 해결해 줄 수가 없어요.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내가 왜 그랬지? 내가 왜 그때 그런 생각을 했지? 내가 왜 그때 그런 판단을 했지? 스스로 자책하고 스스로를 더 구석으로 모으는 그런 행동을 이제 접으시고, 열심히 살았어. 나름 나는 최선을 다했어. 뭐 내가 성인군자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나는 노력을 했어. 그래, 많이 힘들었지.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스스로를 공감하고 스스로를 용서하는 그런 마음의 치유가 먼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깊은 상처를 조금씩 조금씩 아물게 치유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음의 보약 같은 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이 순서가 좀 잘못되면 그 보약이 더 힘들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긍정적인 삶을 살아라. 긍정적인 생각을 해라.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근데 치유가 되지 않은 상태에 너무나도 깊은 상태에서 괴로워하는, 정신적으로 괴로워하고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불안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에게 긍정적으로 생각해. 그 말은 치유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강한, 독한 보약을 먹는 거와 마찬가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항상 먼저 치유가 되고 그 다음에 그런 보약 같은 말들이 효과가 있지 않나. 그래서 저희 행복이 먼저다의 주로 많은 얘기들이 스스로 돌보고 스스로 아끼고 치유도 스스로 남한테 얘기해서 남의 어떤 좋은 말을 들어서 남을 통해서 치유를 받는다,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자기 자신이 자기를 치유할 수 있고 돌볼 수 있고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터득을 해야 되는 거죠. 자기 스스로의 방법으로. 그래서 오늘은 마음의 보약, 마음의 치유, 순서상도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먼저 치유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상처를 받으셨던 분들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활기찬 일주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